안녕하십니까. 시월 팔일 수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연휴 가운데 계시는 귀한 성도님들, 우리 마음이 해이해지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께로 맞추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사십육 장 일 절에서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이고요. 통독하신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 장과 이십일 장입니다. 오늘 본문은 야곱이 그 가족들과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결국 그를 통해서 거룩한 백성을 만드시고 그 섭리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말씀을 보시고 묵상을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니 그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야곱아, 야곱아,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날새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바로가 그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에 자기들의 아버지 야곱과 자기들의 처자들을 태우고 그들의 가축과 가나안 땅에서 얻은 재물을 이끌었으며 야곱과 그의 자손들이 다 함께 애굽으로 갔더라. 이와 같이 야곱이 그 아들들과 손자들과 딸들과 손녀들 곧 그의 모든 자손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애굽으로 내려간 이스라엘 가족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야곱과 그의 아들들 곧 야곱의 맏아들 르우벤과 르우벤의 아들 하녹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요. 시므온의 아들은 여므엘과 야민과 오핫과 야긴과 스할과 가나안 여인의 아들 사울이요. 레위의 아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므라리요.
유다의 아들 곧 엘과 오난과 셀라와 베레스와 세라니 엘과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베레스의 아들은 헤스론과 하물이요 잇사갈의 아들은 돌라와 부아와 욥과 시므론이요 스불론의 아들은 세렛과 엘론과 얄르엘이니 이들은 레아가 밧단 아람에서 야곱에게 난 자손들이라. 그 딸 디나를 합하여 남자와 여자가 삼십삼 명이며 갓의 아들은 시비온과 학기와 수니와 에스본과 에리와 아로디와 아렐리요 아셀의 아들은 임나와 이스와와 이스위와 브리아와 그들의 누이 세라며 또 브리아의 아들은 헤벨과 말기엘이니 이들은 라반이 그의 딸 레아에게 준 실바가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니 모두 십육 명이라. 야곱의 아내 라헬의 아들 곧 요셉과 베냐민이요 애굽 땅에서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요셉에게 낳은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요 베냐민의 아들 곧 벨라와 베겔과 아스벨과 게라와 나아만과 에히와 로스와 뭇빔과 훗빔과 아르시니 이들은 라헬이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니 모두 십사 명이요 단의 아들 후심이요 납달리의 아들 곧 야스엘과 구니와 예셀과 실렘이라. 이들은 라반이 그의 딸 라헬에게 준 빌하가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니 모두 칠 명이라. 야곱과 함께 애굽에 들어간 자는 야곱의 며느리들 외에 육십육 명이니 이는 다 야곱의 몸에서 태어난 자이며 애굽에서 요셉이 낳은 아들은 두 명이니 야곱의 집 사람으로 애굽에 이른 자가 모두 칠십 명이었더라.
예, 여기서 이제 야곱의 집안이 이스라엘 자손들, 이스라엘 백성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스라엘 자손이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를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의 아들들이란 뜻이에요. 이스라엘이 누굽니까? 야곱 아닙니까? 히브리어에서는요, 아들도 벤이고 손자도 벤이고 먼 후손도 다 벤입니다. 그래서 브네 이스라엘 이렇게 되면요, 브네 하면 아들들 이런 뜻이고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이런 뜻이거든요. 그리고 이것을 이스라엘 자손이라고 번역을 했죠. 이것이 다시 암이라는 백성, 민족을 의미하는 단어로 지칭이 되기 시작하거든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 자손이란 말은 창세기 삼십육 장에서 처음 나오기는 하는데 이거는 본격적으로 나온 건 아니고 사십이 장에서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양식 사러 간 중에 있으니, 그러니까 요셉의 형 열 명이 애굽에 양식 사러 갈 때 그때부터 이스라엘의 아들들이라는 말이 사용되기 시작하거든요. 그게 결국 이스라엘 자손입니다.
이게 같은 말인데 우리말 성경에서는 어디서는 이스라엘의 아들들이라고 번역이 되고 어디서는 이스라엘 자손이라고 번역되고 하다 보니까 좀 헷갈리는 면이 있어요. 사실 우리말로 번역을 하려고 하다 보면 여기서 이스라엘의 아들들이라고 해야지 열 명의 형들이라는 생각이 들지, 이걸 이스라엘 자손이라고 번역하면은 많은 민족처럼 느껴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번역이 달라지는데 원어에서는 똑같다. 똑같이 브네 이스라엘이다. 이걸 이해를 하시면 좋겠고요. 이후에 출애굽기에 가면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그가 바로입니다. 바로가 애굽의 백성들에게 이르되, 이때 이 백성이 암이에요. 애굽의 암들에게 이르되 이 암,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이스라엘 자손이 백성들, 민족이라고 칭해지기 시작하는 거죠. 어쨌든 이 용어를 좀 이해를 하시면서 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렸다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야곱은 어디서 살았겠습니까? 헤브론에서 살았을 겁니다. 야곱이 하란에서 내려가서 여기 숙곳 같은 데서 좀 사건이 있은 다음에 세겜에 정착을 했었죠. 그런데 디나 사건이 일어나면서 결국은 이곳을 떠나서 베델로 내려가게 되는데 에브랏, 에델 이런 쪽을 다 거쳐서 결국은 이 헤브론에 정착을 했었죠. 그리고 헤브론에 정착한 상태에서 그 아버지 이삭이 죽습니다. 막벨라 굴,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 사라를 위해서 산 그 매장지는 헤브론에 있는 막벨라 굴이거든요. 그러니까 야곱이 헤브론에 있는 막벨라 굴을 지키고 있었다고 볼 수 있는데, 아버지가 원래는 어디서 살았어요? 브엘세바에서 살다가 브엘세바에서 헤브론으로 그 시신을 옮겼겠죠. 막벨라 굴에 다 가족장을 하니까. 아버지를 장사 지내기 위해 브엘세바를 방문한 후에 다시 브엘세바를 찾아서 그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조상들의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니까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야곱아 야곱아. 이스라엘이라는 이름과 야곱이라는 이름이 혼재되어 사용되고 있죠. 그가 조상으로서 한 민족을 상징적으로 보여줄 때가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는 이스라엘이라는 표현도 쓰고 그 개인 야곱이라는 표현도 쓰여지고 있는 거죠. 근데 그 하나님께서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여기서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히브리어에서는요, 아들도 벤이고 손자도 벤이고 후손도 벤인데 또 아버지도 아부고 할아버지도 아부고 먼 조상도 아부예요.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은 너희 조상의 하나님이라는 뜻도 됩니다. 즉 이것은 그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이심을 나타내 보여주고 계신 거고요. 그 언약이 야곱에게 그대로 전수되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런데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다. 물론 여기서 이 민족이라는 것은 앞에 설명드렸던 암이라는 단어가 아니고 고이라는 단어가 사용되고는 있는데요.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후손들을 통해서 한 나라를 만드시겠다고 약속을 하시는 거죠. 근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가 하나 제시가 됩니다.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간다. 하나님이 계신 그곳이 바로 약속의 땅이 되거든요. 그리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게 될 것이다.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온다는 것은 출애굽을 떠올리게 하는 표현이죠. 이스라엘이자 야곱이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은 하나의 민족이지만 야곱은 개인이죠. 야곱이 나중에 죽고 나서 그 시신이 이 약속의 땅으로 올라올 건데 그것은 출애굽을 미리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약속의 땅을 준비해 놓고 계신다라는 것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것이기도 하고요. 또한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느냐에 따라서 그곳이 곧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거거든요. 이 사람들은 이제 애굽으로 내려가서 그 고센 땅에서 살게 될 겁니다. 결국 그 고센 땅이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서 미리 준비해 놓으신 에덴 동산인 거예요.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날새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바로가 그를 태우려고 온 수레에 자기들의 아버지 야곱과 자기들의 처자들을 태웁니다. 그들이 가축, 가나안 땅에서 얻은 재물까지 이끕니다. 야곱과 그의 자손들이 다 함께 애굽으로 갑니다. 이와 같이 그 아들들과 손자들과 딸들과 손녀들 곧 그의 모든 자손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애굽으로 갔다. 애굽으로 갔다. 반복되죠. 이들이 확실하게 그 애굽에 정착하게 되었다라고 강조해서 설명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위세가 굉장히 당당해요. 바로가 보내준 수레에 그들의 가축과 재물까지 가지고 간 굉장히 당당한 모습으로 애굽으로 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셉이 먼저 애굽으로 들어갈 때만 해도 한 명의 노예로서 끌려 들어갔지만 그가 거기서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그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결국은 그를 따라서 애굽으로 들어가는 그 가족들은 이런 큰 영광과 기쁨을 누리며 구원을 얻을 수 있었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거죠. 결국 이것이 요셉을 통해 분열되었던 야곱의 가정이 치유되는 이야기의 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마치 민수기처럼 이스라엘 자손들의 명단이 쭉 나오죠. 여기서 애굽으로 내려간 이스라엘 가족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역시 브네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아들들, 이스라엘 자손이란 뜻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이러하다. 그러면서 야곱의 맏아들 루벤, 그리고 시므온, 레위, 유다, 잇사갈, 스불론이 제시가 되죠. 이들은 모두 레아의 아들들이고 또한 그 아들들로부터 태어난 손자들까지 이렇게 명단이 제시되고 있고요. 이들의 숫자는 삼십삼 명이었다라고 제시되어 있습니다. 결국 이들은 모두 출애굽 이후에 동쪽 진영과 남쪽 진영을 맡게 될 거예요. 단 레위 같은 경우에는 따로 독립이 되죠. 그러다 보니까 레아의 시종이었던 실바의 맏아들 갓이 레위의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여기가 남쪽이고 여기가 동쪽이거든요. 그래서 첫째 루벤, 둘째 시므온, 셋째는 레위여야 되는데 레위가 아니고 갓이 그 자리에 들어오죠. 왜? 레위는 이 중앙에 위치하게 됐으니까. 레위 지파는 따로 떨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레위 대신 갓, 그리고 넷째 유다, 그리고 나중에 태어난 잇사갈과 스불론이 이렇게 동쪽과 남쪽을 모두 레아의 자손들이 차지한 셈이 되죠. 물론 갓의 경우는 레위 대신에 여기에 위치하게 된 거고요. 그리고 갓과 아셀, 즉 실바의 아들들과 그 자손들이 제시가 되고 있는데 십육 명입니다.
갓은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레위의 자리를 대체해 들어가서 남쪽 지파가 되고, 아셀은 빌하의 지파인 단과 납달리와 함께 북쪽 지파를 차지하게 될 겁니다. 그림을 보시면 아셀, 단, 납달리가 북쪽을 차지하게 되죠. 그리고 야곱의 아내 라헬의 아들 요셉과 베냐민인데, 요셉이 아스낫이 요셉에게서 낳은 므낫세와 에브라임 그리고 베냐민의 아들들이 제시가 되는데, 베냐민이 아들이 자그마치 열 명입니다. 벨라, 베겔, 아스벨, 게라, 나아만, 에히, 로스, 묵빔, 훔밈, 그리고 아룻까지 열 명이에요. 사실 요셉은 서른 살에 겨우 결혼을 한 거 아닙니까? 노예로 끌려가다 보니까 결혼도 못하고 있었는데, 이 당시로서는 서른 살에 결혼한다는 것은 정말 늦은 거거든요. 보통 십 대 후반에는 다 결혼을 하는 거니까. 근데 그동안에 베냐민은 아들들을 열이나 낳았는데 요셉은 서른 살에 결혼해가지고 겨우 아들 둘 낳은 거죠. 하지만 이 두 아들이 각각 독립된 지파로서 인정을 받습니다. 므낫세, 에브라임, 베냐민 지파가 되는 거예요. 이들이 모두 다 서쪽 지파가 되는 거죠. 므낫세, 에브라임, 베냐민, 이렇게 서쪽 지파를 이들이 차지하게 될 거고요. 단과 납달리의 아들들이 제시가 되는데 이건 빌하의 자손들인데 일곱 명입니다. 이들은 이후에 아셀과 함께 북쪽 지파가 된다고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야곱과 함께 애굽에 들어간 자는 야곱의 며느리들 외에 육십육 명이거든요. 앞에서 센 걸 보시면 아실 수 있지만 남자들만 셌습니다. 그러니까 육십육 명인데 애굽에서 요셉이 낳은 아들은 두 명입니다. 이들은 가나안에 있다가 애굽으로 간 거고, 애굽에 있던 것은 요셉과 두 아들이니까 세 명이잖아요. 여기서 플러스 일을 합니다. 이게 누구겠어요? 그 아내 아스낫입니다. 그래서 합쳐서 칠십 명이었다고 계산을 하고 있어요. 아니, 여기서 며느리들 뺐는데 왜 여기서는 굳이 아스낫을 포함해 넣느냐, 그런 생각이 들죠. 사실은 상징수 때문에 그렇죠. 남자들만 셀 것 같으면 육십구 명이라고 해야지 맞습니다. 아니면 며느리들까지 다 치면은 훨씬 더 숫자가 많아져야 되겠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모세는 조금 끼워 맞추듯이 해서 칠십이라는 숫자를 굳이 맞춥니다. 왜요? 칠이라는 숫자는 창조의 숫자거든요. 창조를 상징하는 숫자 아닙니까? 그리고 육이라는 숫자는 사람을 상징하는 숫자거든요.
여섯째 날에 만들어졌잖아요. 하나님께서 에덴의 동산을 창조하시고 거기에 사람을 들어가게 하신 것처럼 전체 칠십 명의 이스라엘 자손들을 위해서 육십육 명이 들어갔다. 이렇게 말하면서 새로운 하나님의 동산, 새로운 에덴이 거기에 창설되기 시작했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려고 조금 억지스럽지만 이 숫자를 끼워 맞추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가정을 들어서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 가신 거죠. 사실 야곱의 가정은 문제투성이었죠. 심각한 문제로 깨진 가정이나 다름이 없는데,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언약을 그들을 통해서 이루셨습니다. 이처럼 거룩한 민족으로 세워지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을 끝까지 지키십니다. 새로운 에덴을 건설하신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요? 요셉을 통해서. 한 명의 정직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한 사람을 통해서 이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진 거죠. 이처럼 비록 우리의 현실은 좀 암울해 보일 수도 있지만 내 모습이 너무나도 부족하고 우리 교회의 모습이 여러 가지로 문제가 많고 우리 가정의 모습도 완전하지 않을 수 있지만 정말 깨어지고 오염되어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낙심하지 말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결국 회복시키시고 다시 세워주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아프기도 하고 힘겹기도 할 겁니다. 하지만 결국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결과로 인도하신다. 이 사실을 우리는 의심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나부터 요셉처럼 정직하게 살기를 결단해야 되겠죠. 다른 사람들은 어찌하든지 간에 나는 요셉처럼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겠다고 결단한다면 나를 통해서 우리 가정과 교회와 사회가 변화되고 구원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는요, 하나님께서 그 섭리 안에서 가장 선한 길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심을 믿게 하시고 정직하게 요셉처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나라의 일부로서 주님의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섭리를 믿게 하시고 주님께서 가장 선한 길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확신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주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간다면 주님께서는 결국 그 섭리 안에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 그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의 일부로서 봉사하게 하시고 헌신하게 하시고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진다는 것을 확신하는 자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 특별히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한국 교회가 이 세상의 영향력에 의해서 휘둘리지 않는 공동체가 되어야만 되겠습니다. 우리는 오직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자들임을 깨닫게 하시고 그 정체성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구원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연휴 가운데 휴식을 취하기도 하고 또 이런저런 일로 바쁘기도 하겠지만 그 모든 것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끼는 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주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